안녕하세요. 서울성모병원 신장내과 교수 윤혜은입니다. 저는 만성콩팥병의 초기 관리부터 혈액투석과 복막투석, 그리고 새로운 희망이 되는 신장이식과 췌장이식에 이르기까지 환자분들의 전 과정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만성콩팥병은 콩팥 기능이 서서히 나빠지는 병으로 완치보다는 진행을 늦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콩팥 건강은 1단계부터 5단계로 나뉘며 마지막 5단계가 되면 투석이나 이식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 병의 주된 원인은 당뇨와 고혈압인데요. 그래서 처방받아 드시는 약은 콩팥을 망가뜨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콩팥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보호제이니 꼭 잘 챙겨 드셔야 합니다. 반대로 꼭 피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콩팥에 좋다고 하는 건강즙은 칼륨이 많아 위험할 수 있고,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진통소염제는 콩팥 기능을 갑자기 망가뜨릴 수 있으니 절대 임의로 드시면 안 됩니다. 만약 기능이 더 나빠지면 입맛이 없거나 몸이 가렵고 숨이 차는 신호가 올 수 있어요. 이건 병이 나빠졌구나 하고 걱정할 게 아니라 다음 치료를 준비하라는 신호이니 꼭 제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다들 투석을 걱정하시지만 투석은 끝이 아닌 새로운 치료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그 시기는 얼마든지 늦출 수 있으니 미리 겁내지 마시고 저와 함께 잘 관리해 가시기 바랍니다. 신장 이식을 받으면 투석의 불편함에서 벗어나 삶의 질이 크게 좋아집니다. 식단도 자유로워지고 피로감 대신 몸에 활력이 생기죠. 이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가족에게 받는 생체 이식은 기다림 없이 예후도 좋지만 뇌사자 이식은 평균 7년 이상을 기다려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때 기증을 원하는 가족과 혈액형이 달라도 괜찮을지 걱정하시는데요. 요즘엔 의학기술이 발전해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수술 전 특별한 처치로 우리 몸을 준비시키면 혈액형이 같은 경우와 성공률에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기증자의 건강도 많이 염려하시죠. 저희는 기증자의 안전을 제1원칙으로 삼고 수술 전 아주 꼼꼼하게 건강을 확인합니다. 콩팥은 하나를 기증해도 남은 한쪽이 그 기능을 충분히 대신하도록 적응하기 때문에 대부분 평생 건강하게 생활하십니다. 이식은 수술 성공률이 95% 이상으로 매우 높고 이식받은 콩팥은 관리에 따라 15년, 20년 그 이상도 건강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식은 투석보다 생존율이 더 좋은 가장 좋은 치료법입니다.
이식 후 가장 중요한 약속은 면역 억제제를 하루도 빠짐없이 드시는 겁니다. 이 약은 소중한 새 콩팥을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보호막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약국에서 파는 감기약이나 진통제 절대 마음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면역 억제제와 부딪혀서 콩팥을 망가뜨릴 수도 있어요. 특히 면역력을 높인다는 영양제나 한약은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 절대 금물입니다. 면역력이 약해져 있으니 손 씻기 같은 감염 예방도 철저히 해주시고요. 아무 증상이 없어도 정기적인 피검사는 꼭 받으셔야 합니다. 소리 없는 거부 반응을 미리 발견하는 유일한 방법이거든요. 이 약속들을 잘 지키셔서 소중한 콩팥을 오래오래 건강하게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콩팥병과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은 길입니다. 때로는 지치고 불안한 마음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약속들을 잘 지켜주신다면 투석이나 이식을 받으시더라도 충분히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가장 좋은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저희 서울성모병원 의료진이 언제나 곁에서 함께 걷겠습니다. 환자분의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장내과 교수 윤혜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